만약 당신이 60세를 넘기고 아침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이 점차 사라지고 있다면 반드시 이 내용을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며 몸의 깊은 메커니즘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이 문제는 단지 성기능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심혈관 건강, 혈액순환, 그리고 남성의 전반적인 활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의사들이 이 사실을 제대로 밝혀주지 않으려 하지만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자 합니다. 저는 약물이나 불필요한 요법 없이 부끄러움 없이 남성들이 자신감을 회복하고 혈액순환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돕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아마도 여러분의 삶을 7일 이내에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새로운 발명도 아니고 비싼 치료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대의 지혜에서 나온 방법입니다. 매일 한번 세 가지 자연식물 오일로 이루어진 마사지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무시되고 있는 이 방법이 혈액 흐름을 촉진하고 신경 민감도를 높여 많은 남성들이 자연스러운 아침 발기를 되찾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제 저는 그 원리를 설명하고 어떻게 이 방법이 세포 수준에서 효과를 발휘하는지, 그리고 왜 수천 명의 남성들이 일주일 내에 변화를 경험했는지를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후에는 이 식물 오일의 구체적인 사용 방법과 매일 복구 계획도 공개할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이 개선 여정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아래 버튼을 눌러 알림을 설정해 주세요. 건강을 재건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즉시 대응하지 않으면 그 후유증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신호에 올바르게 반응한다면 신체의 회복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 문제를 제대로 다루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제 회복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약물이 신체의 깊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고대의 자연적인 방법, 식물과 과학적인 마사지를 통해 회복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수많은 남성들이 비슷한 고민을 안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는 그 파란 약이 정말 효과가 있었는데 지금은 가끔씩만 효과가 있습니다. 그들의 말 속에는 혼란과 좌절감이 가득하며 심지어 두려움도 숨어 있습니다. 내 황금기가 끝난 걸까? 저는 항상 부드럽고도 직설적으로 답합니다. 당신은 아직 괜찮습니다. 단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약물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단지 일시적인 반응만 일으킬 뿐입니다. 이러한 약물은 일시적으로 발기를 도와줄 수 있지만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키거나 둔감해진 신경을 다시 활성화시키거나 오랫동안 방치된 조직을 복원할 수는 없습니다.
이 약들은 마치 공연용 가면처럼 당신에게 잠깐의 효과를 주지만 당신의 진정한 자아를 되찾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사실 당신의 신체는 회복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단지 올바른 신호를 받지 못했을 뿐입니다. 자연적인 식물 오일이 특정 부위에 직접 작용하면 장기간 걸쳐 혈액순환이나 간 위장을 거쳐야 하는 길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가장 필요한 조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혈류와 산소 자극을 갈망하는 부위를 두 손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깊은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이 방법은 신체의 생리적 요구에 맞춰서 몸과의 연결을 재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물 오일은 신체를 강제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협력하여 자가 회복 능력을 촉진하는 방식입니다. 이 협력이야말로 지속적인 개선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점은 발기 기능 저하가 실패가 아니라 신체의 자기 보호 메커니즘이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자연스러운 발기를 회복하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쉬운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메커니즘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남성의 생식기에는 두 개의 주요한 기둥 모양의 구조가 있습니다. 이 구조는 해면체 근육처럼 혈액이 차오를 때 부풀어 오릅니다. 이 구조는 평활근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작은 신경과 혈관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이 근육들은 점차 경직되고 혈관은 수축하며 신경은 둔화됩니다. 이 과정은 매우 서서히 일어나기 때문에 거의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발기가 사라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자극을 받는데 시간이 더 걸리며 자극 자체가 둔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점차 성생활은 회피해야 할 일이 되는데 이는 더 이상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몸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장 유감스러운 것은 아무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체내에서 남성 호르몬 수치가 낮아지고 스트레스가 증가하며 만성 염증이 생기면 신체는 생명 유지 모드로 전환합니다. 이것은 배신이 아니라 보호의 메커니즘입니다. 혈액순환이 부족하고 조직의 산소가 부족할 때 신체는 중요한 생명 유지 부위를 우선적으로 보호하며 생식 시스템에 대한 자원 배분을 점차 줄입니다. 이것은 활력이 사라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체가 구조적으로 보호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이 과정은 되돌릴 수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면 평활근을 다시 훈련시킬 수 있고 신경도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강압적인 외부 힘이 아닌 부드럽고 정교한 자극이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회복을 위한 자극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세 가지 자연적인 식물 오일의 조합에 있습니다. 이 방법은 수많은 남성들이 자신감을 회복하고 예전의 자신을 찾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는 60대, 70대, 심지어 80대 남성들이 제 앞에 앉아 다소 망설이면서도 희망을 가지고 묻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의사 선생님, 이 마사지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저는 항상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것이 기적적인 방법이라서가 아니라 그 뒤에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한 식물 오일을 혼합하여 사용할 때 단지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혈류와 신경 자극이 부족했던 조직에까지 회복의 힘이 스며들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회복 습관을 만들었다고 해도 여전히 다른 시간대에 조금씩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5가지 자주 간과되지만 치명적인 일상 습관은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 사실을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백 명의 남성과 함께 작업하면서 그들이 매일 마사지 식단 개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철저히 지켰지만 진행 속도가 느린 경우가 많았습니다. 문제는 종종 그 10분의 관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23시간 동안의 일상적인 습관들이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노력의 결과를 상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가공식품, 냉동식사, 포장된 간식, 설탕이 든 음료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체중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혈관에 염증을 일으켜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신체의 중요한 부위, 특히 가장 민감한 생식기관이 정상적으로 기능하기 어려워집니다. 다음으로는 오랜 시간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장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운전하거나 TV를 보거나 하는 일이 신경과 혈관을 압박한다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골반 부위의 활동이 부족해지고 근육의 힘이 약해지며 혈액순환이 악화됩니다. 수면 부족 또한 눈에 띄지 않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몸은 깊은 수면 중 특히 아침에 많은 양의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합니다. 만약 장기간 수면이 부족하다면 외부 마사지가 아무리 효과가 있어도 체내 호르몬의 부족은 보충할 수 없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도 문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계속된 불안과 긴장 상태는 체내에서 코르티솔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 호르몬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성욕을 억제하여 전반적인 시스템을 억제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술과 탈수 문제가 있습니다. 적은 양의 음주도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억제하고 신경 반응을 약화시킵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혈액이 끈적해져서 흐름이 느려지고 순환 효율이 크게 떨어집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실제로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이들은 회복을 조용히 돕거나 반대로 회복 과정을 천천히 만듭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장애물을 하나씩 제거하면 관리 효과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회복 속도도 빨라집니다. 그렇다면 식단을 통해 회복 효과를 더욱 증대시킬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진정한 회복이 피부 관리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 섭취하는 영양에서 비롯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수년 동안 많은 남성들이 작은 식단 조정만으로 기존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엄격한 다이어트나 칼로리 계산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식이 자연스럽게 혈류를 촉진하고 호르몬을 활성화시켜 매일 마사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는 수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름 과일로 여기는 수박은 사실 아르지닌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르지닌은 신체가 산화질소를 합성하는 데 도움을 주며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순환을 촉진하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특히 수박의 껍질에 가까운 흰 부분은 아르지닌의 핵심 부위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카카오 함량이 최소 70%인 순수한 초콜릿을 선택해야 하며 매일 작은 조각을 섭취하면 그 안에 플라보노이드가 혈관 반응 능력을 높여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석류 주스는 또 다른 보물이지만 종종 간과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몇 주간 석류 주스를 꾸준히 마신 후 에너지가 개선되고 몸 상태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겼다고 보고했습니다. 석류 주스는 혈관 내피 구조를 보호하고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혈액 흐름의 원활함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마늘은 맛있거나 로맨틱한 선택은 아니지만 그 효과는 매우 강력합니다. 매일 한쪽의 마늘을 섭취하면 혈액 점도를 개선하고 전신 혈류를 촉진하며 특히 생식기관으로 가는 혈액 공급에 큰 이점을 줍니다. 또한 종종 간과되는 물도 매우 중요합니다. 탈수 상태는 혈액을 끈적이게 하고 조직을 건조하게 만들며 순환이 느려져 몸 상태에 영향을 미칩니다. 회복 프로그램이 아무리 완벽하더라도 식단은 언제나 건강의 기초입니다. 이러한 내부 영양소가 신체를 지탱하는 동안 마음을 평화롭고 단단하게 유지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진정한 회복은 마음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루아침에 변화를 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을 진지하게 들여다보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몸과 싸우지 않고 몸의 요구를 진지하게 듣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발기 기능 회복은 단순한 생리적 과정이 아니라 감정과 심리적 인지적 회복의 전반적인 과정입니다. 내면의 수치심이나 불안감이 가득하면 몸이 준비되어 있어도 진정한 능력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70대 후반의 한 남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발기 개선을 위해 마사지만 했는데 몇 주 후 나는 몸과의 관계가 재구성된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단지 기능을 회복한 것이 아니라 몸과의 연결을 되찾았어요. 이 말은 저에게 깊은 인사이트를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신도 모르게 몸과 점점 멀어지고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으며 친밀감과 자신감을 즐길 권리가 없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권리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명확한 의도만 있으면 됩니다. 매일 마사지에 집중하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온도와 혈액 흐름, 신경의 반응을 경험한다면 그것은 두려움을 손으로 대체하고 분리감을 없애는 과정입니다. 이 감각 자체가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 과정에서 깊은 호흡이나 상상 연습을 하거나 파트너와 진지하게 소통하면 회복은 더 이상 가능성이 아니라 반드시 일어날 결과가 됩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지속하면 됩니다. 과거로 돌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추구하는 것은 젊은 시절의 자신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가장 강력하고 가장 진실된 버전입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앞으로 시작할 중요한 일상 연습은 앞서 배운 모든 지식을 하나의 완전하고 효과적인 행동 계획으로 통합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회복 기능이 단순히 마사지나 식단, 영양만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되찾는 깊은 과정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몸의 신호를 경청할 줄 알게 되었고 효과가 몸에서 처음으로 나타나는 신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약물은 단지 문제를 숨기는 것일 뿐이며 세 가지 자연적인 식물 오일인 코코넛 오일, 박하 오일, 생강 오일이 어떻게 시간과 스트레스에 눌려있는 신경과 조직을 일깨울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마사지를 하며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 수분 섭취, 그리고 과학적인 식단을 결합하면 몸속에서 진정한 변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이 이제 마음가짐과 신체 상태가 동등하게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점입니다. 저는 60대, 70대, 심지어 80대 남성들이 신체적인 힘을 되찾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들의 변화는 25살로 되돌아가려는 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결국 몸이 진정으로 필요한 집중, 인내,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부드러운 보살핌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당신은 결코 늦지 않았고 희망을 잃은 적도 없습니다. 단지 아직 적합한 방법과 도구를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부터 이 간단한 일일 연습을 시도해 보세요. 의식적으로 마사지를 하고 식단을 이해하며 인내를 가지고 호흡하세요. 조금씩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만의 회복의 길입니다. 약물이나 외부의 힘이 아닌 몸과 재건된 신뢰와 연결에 의존하는 길입니다. 이것은 다시 힘을 되찾는 시작이자 진정한 자아를 재구성하는 과정입니다.